안녕하세요. 머슬골프의 강코치입니다. 오늘 해드릴 레슨은 뭐냐면은 스윙의 순서입니다. 그 순서는 뭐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잖아요, 그죠? 네. 웬 순서냐? 개념을 달리한, 우리가 알고 있는 스윙은 보통 일반적으로 이렇게 명칭을 이야기하자면은 어드레스를 하고 테이크 백 혹은 어웨이라고 이야기하고 이제 코킹을 하면서 이제 백스윙 올라가잖아요, 그죠? 그리고 top, 탑스윙을 하고 그 다음에 다운스윙을 하고 그 다음에 임팩트를 하고 팔로스루, 그 다음에 이렇게 피니시, 이런 동작으로 되어 있는 거죠. 피자로 이야기하면 이렇게 뭐 여섯 조각 혹은 여덟 조각 이렇게 내가지고 이렇게 보통의 이제 레슨을 받을 때 아마 그렇게 받았을 거예요. 이렇게 처음에 어드레스는 어떻게 해야 되고 테이크 백은 어떤 모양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어 뭐 백스윙을 하고 탑스윙, 그리고 다운스윙, 임팩트, 팔로스루, 이렇게 피니시를 가는데, 저는 이런 개념으로 이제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 건 아니고 간략하게 우리 몸을 가지고 구분 동작을 설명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몸을 가지고 하려고 해요. 이제 크게 두 가지로 하려고 합니다. 몸, 뭐 팔 혹은 손. 보통 저는 이제 손이라고 설명을 많이 하는데 그걸 왜 그렇게 하는지를 이제 한번 보여드리려고 해요. 이 클럽을 기준, 이 클럽이 움직이는 그 모양의 그 각도에 따라서 이렇게 하는 설명이 아니라 부연 설명을 하자고 하면은 클럽이 좀 애매해요. 왜 애매하냐면은 어, 웨이트 트레이닝을 한다든지 하면은 이렇게 덤벨이나 바벨이 있지 않습니까? 그거는 무겁잖아요, 기본적으로. 근데 그걸 하려고 하면 있는 힘을 다 써야 되는 거예요. 물론 골프도 내가 원하는 곳으로 공을 보내기 위해서 있는 힘을 잘 써야 되는데 그거 잘 쓰질 못한다는 거죠, 이렇게. 그 이유가 이 클럽이 너무 이렇게 가볍다는 거예요, 이렇게. 가벼우면 어떻게 되겠어요? 가벼우면 사람은 몸을 쓸 이유가 별로 없어지는 거죠. 이렇게. 몸을 안 쓰고 팔로, 그러니까 우리가 말하기를 이제 팔로 많이 한다고 그러잖아요, 그죠? 팔로 친다고 그러지, 이렇게 팔로. 예. 사실은 팔로만 치는 스윙은 하기 힘들죠. 이렇게 많이 했으면 이렇게 해서 뭐 이렇게 해야 되는데, 어, 대부분 몸도 같이 쓰는데 그 순서가 조금 더 이렇게 그렇게 이루어지지 않아서 이제 스윙이 규칙적으로 이루어지는 거죠. 그래서 그걸 이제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가벼운 클럽이 아니라 좀 무거운 걸 가지고 해보면 되는 거예요. 예를 들면 뭔가 큰 무게가 나가는 큰 거, 뭐 큰 거라기보다 무게가 나가는 것들을 이렇게 내가 어떤 곳으로 이렇게 옮기기 위해서는, 뭐 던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는 이건 불가리안 백이라고 하는 건데 뭐 아시는 분은 아실 테고 크로스핏이나 뭐 레슬링 훈련할 때 쓴다고 해요. 예, 저는 이걸 주로 잘 쓰는데 일단은 제가 이제 팔 킬로그램짜리를 가지고 하는데 이걸 팔 킬로그램를 팔로만 던지려고 하면은 힘들어요. 실제로 멀리 못 던지고, 예, 옆에서 내가 던지려고 그러면 어떻게 해요? 그냥 이렇게 던질 수는 없는 거 아니에요, 그죠? 뭔가 반동을 줘야 되거든. 그게 이제 우리한테는 골프를 치면 백스윙이 되는 거죠. 이렇게 백스윙을 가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이걸 던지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팔로만 할 수가 없겠죠, 이렇게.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몸을 써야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자, 하나, 이런 식으로. 자, 제가 여러분한테 던져볼까요? 자, 한번 보세요. 자, 반동을 줘서 백스윙을 좀 하고, 자, 계속 이렇게 그네처럼 점점점 이렇게 스윙 아크를 크게 해주는 거죠. 자, 던질 거예요. 이렇게 던지게 되는 거죠. 이렇게. 이때 우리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손으로, 손으로 할까요? 몸으로 할까요? 보시기에는 어떠세요? 그죠? 몸으로 하는 것 같지 않아요? 제가 이렇게 하면은 제가 손을 이렇게 살짝 살짝 놓아도 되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서 이런 식으로. 그죠? 이렇게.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네. 이 손이라고 하는 거는 이 백을 놓치지 않을 정도만 하면 되는 거죠. 그런 이야기는 많이 들었지 않습니까? 그죠? 그립을 잡을 때 그립을 너무 꽉 잡지 말라고 하는 거. 그립을 놓치지 않을 정도만 잡으면 된다는 거죠. 그죠? 하나, 둘, 이런 식으로. 셋, 넷. 다시 앞으로, 옆으로 해볼까요? 앞 정면에서. 자, 하나, 둘. 자, 마음은 그런 거죠. 내가 멀리 던지려고 하는 거예요, 이거를. 셋, 넷, 다섯. 힘이 느껴지시나요? 제가 하는 동작에서 손으로 하는 게 아니라 손도 쓰지만은 손은 몸에 달려 있는 거죠, 이렇게. 네. 그러니까 지금은 이거는 클럽이 아니니까 스윙을 크게 하지는 못하잖아요, 그죠? 이렇게 높이 들어버리면 또 떨어지니까 최소한 이렇게 어깨 높이 정도 이상은 들기 힘든 거죠, 이렇게. 그죠? 예. 이때 이렇게 갔을 때 이 구간에서는 이제 몸을 쓰는 거죠, 이렇게. 예, 몸이 주가 되는 거지, 이 동작에서. 그러니까 어드레스에서 백스윙 가는, 이렇게 테이크 백이나 백스윙 가는 동작에서는 어, 손보다는 몸을 먼저 쓰게 되는 거죠, 이렇게. 그죠? 또 내려올 때는, 또 내려올 때도 몸을 쓰는 거죠. 몸을 먼저 쓰는 거죠, 이렇게. 여기서는. 이쪽으로 던지려고 하니까. 그죠? 아, 힘드네요. <laughs> 그러면 손을 언제 쓰느냐? 예. 이번에는 그래서 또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거는, 어, 특히 이렇게 겨울철 운동이 부족할 때 실내에서도 할 수 있으니까 하면은 많이 도움이 될 거예요. 이거는 이제 구 킬로그램짜리인데, 예. 보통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주로 십 킬로그램짜리를 많이 하는데, 이제 자기 체력에 맞춰서 여기 오시는 분들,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그냥 오 킬로그램를 기본으로 많이 하고요. 물론 더 힘이 약하면 사 킬로그램부터 시작을 하고, 그리고 아주 체력이 좋으면은 한 십 킬로그램 정도를 가지고 하고, 보통은 이제 남자분은 칠, 팔 킬로그램 많이 하시고, 예, 힘이 좀 있으면은 구 킬로그램, 십 킬로그램 정도 하시면 되고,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사에서 한 육 킬로그램 정도를 이제, 어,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자, 이것도 한번 봐보세요. 자, 보통 이제 덤벨은 이렇게 잡죠. 이렇게 뭐 이렇게 해머컬을 하든 이렇게 하든. 근데 이거를 이쪽 양쪽으로 잡는 거예요. 이것도 마찬가지인 거죠. 자, 이거는 이것도 아까 불가리안 백으로 제가 스윙을 하듯이, 자, 던질 거예요. 이렇게. 백스윙도 사실은 스윙이죠, 그죠? 백스윙. 예, 뒤로 스윙을 하는 거예요. 예, 이렇게 던지는 거죠. 이때 팔로만 던지면, 그죠? 문제가 나오는 거예요, 다. 그러니까 제가 지켜본 바로는 아마추어 분들이 대부분은 백스윙을 할 때 이제 몸을 잘 못 써요. 그러니까 손을 쓰다 보니까 어깨는 꼼짝도 안 하고 손만 뒤로 빠지는 거죠, 이렇게. 힘을 써야 되니까. 손만 쓰는 거죠, 이렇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게 뭐 역피벗도 나오게 되고 오른팔도 뒤로 빠지게 되고, 예, 오버스윙도 되고 뭐 이런 거죠. 그래서 일단 이거는 몸을 써주는 거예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죠? 이렇게 했을 때 딱. 이렇게 하면 <laughs> 좀 불편하겠지, 그죠? 근데 요렇게 하는 게, 요렇게, 자, 지금처럼 몸을 쓰고 이렇게 몸을 딱 돌려서 올리는 게 힘들어요, 사실은. 그래서 사람들이 이걸 아는 거예요, 본능적으로. 힘든 거를 피하는 거죠. 힘을 써야 되겠고 힘든 거 싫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몸을 쓰면서 하는 거예요, 이렇게. 그죠? 이거는 아까 불가리안 백을 했던 거랑 동작이 똑같죠, 그죠? 여기서는 여기까지는. 그럼 손을 언제 쓰느냐? 여기서 쓰는 거죠, 이렇게. 네. 제가 이걸, 어, 이게 덤벨로 레슨할 때는 여기서 몸을 쓰고 그 다음 손을 쓰는데 손을 이제 그냥 올리라고 그래요, 이렇게. 실제 스윙은 여기로 와야겠지만은 이거는 이제, 어, 클럽이 아니니까, 예, 놓, 뒤로 빠지면 놓칠 수 있게 하기 때문에 몸을 쓰는 거예요, 이렇게. 예, 그래서 몸을 쓰기 위해서 올리는 거죠. 예. 그 목적은 그런 거죠. <laughs> 기초 체력을 키우기 위해서 제가 하는 훈련이기도 하고, 어, 저한테 골프를 배우러 오는 분들한테도 이제 시키는 거죠. 이렇게 기초 체력을 증진시키기 위해서. 그래서 몸을 쓰고, 자, 몸을 쓰고, 그 다음에 손을 쓰고, 이렇게. 자, 몸. 그래서 백스윙 할 때는, 자, 먼저 몸, 손. 그죠? 이렇게. 몸, 손. 이걸 연결해서 하나, 둘. 이렇게 몸, 손이 되는 거예요. 순서를 잘 봐야 되는 거예요. 그럼 이쪽도 마찬가지겠죠. 여기서도 몸, 그죠? 몸, 몸, 손. <laughs> 자, 다시. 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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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제 집에서 이렇게 운동을 하시겠다 그러면은 처음에는 좀 힘드니까 나눠서 하는 거예요. 자, 먼저 백스, 좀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그네 타듯이 이렇게 좌우로 이렇게 굴려주는 거죠. 이렇게 하나, 둘, 이 동작을 먼저 연습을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일단 몸을 쓰는 거죠. 이게 손도 쓰긴 하지만은, 자, 몸, 그 다음에 백스윙을 하면 여기서 몸, 손, 이때 오른팔이 힘을 안 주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냥 휙 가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뒤로 빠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오른손에, 오른팔에다가 힘주고 오른팔 꿈치가 뒤로 빠지지 않도록 딱 잡아주는 거예요. 여기서 딱 이렇게 딱 잡아서 딱 올리는 거예요. 이렇게 백스윙을 연습하고, 그 다음에 피니시도 이제 한번 하자. 여기서 살살 이렇게 반동 올려서 굴려주는 거예요. 하나 그네 타듯이. 자, 몸, 몸. 이때도 하라고 그러면 대부분 빠져요. 그렇게 느끼실 거예요. 그러니까 빠진다. 빠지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요? 이렇게 딱 잡아야 되는 거예요. 왼손, 왼팔을 여기가 겨드랑이 붙이시고, 그 다음에 올려주는 거죠. 이렇게. 이제 최대한 체중 이동을 다 하고, 예, 피니시처럼 하는 거죠. 예. 자, 하나, 둘, 으이치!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연결해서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자, 하나, 백스윙. 백스윙은 너무 높게 안 하셔도 돼요. 좀 적당히 해주고, 그 다음 피니시. 자, 다시 백, 피니시. 이때 다시 자, 순서를 이야기하는 거니까, 자, 몸, 손. 그 다음에 다시 몸, 몸, 손. 결국에는 이 임팩트를 하기 위한 이, 이 몸통 동작에서는 손이, 하, 공을 치는 거는 손이긴 하지만은 엄밀히 말하면은 몸을 이용해서 공을 치게 되는 거죠. 스윙을 하는 거지. 그래서 자, 다시 자, 몸, 손, 몸, 손. 자, 몸, 손, 다시 몸, 손. 이걸 연결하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클럽을 할 때는 잘 이해가 안 되는데 이렇게 무거운 걸로 하게 되면은 요령을 좀 더 이렇게 몸으로 느끼기 쉬워지는 거죠. 예를 들면은 우리가 역도라든지 그런 거 하지 않습니까? 그죠? 그때는 몸을 먼저 쓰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허리를 받쳐주고 손을 쓰는 것처럼, 예, 일단 큰 근육을 먼저 쓰는 거예요. 이렇게 큰 근육을. 예, 여기서. 하, 그래서 자, 이걸 이제 일명 medicine ball이라고 그러지. Medicine ball. 근데 그립이 양쪽으로 있어가지고 이걸 double grip medicine ball이라고 그러는데, 자, 이거는 이제 조금 더 이제 손을 잡을 수 있으니까 안전하게. 요거 할 때는 이제 실제 스윙처럼 하면 되는 거예요. 자, 이것도 자, 여기서 자, 이렇게 몸을 쓰는 거죠. 일단 몸을 쓸 때 그냥 몸을 이렇게 최대한 많이 돌리셔야 되는 거예요. 딱 다리를 버티고. 중요한 거는 팔이 안 빠지게. 그리고 이거는 클럽처럼 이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고, 이건 손으로 잡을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자기 이렇게 귀 쪽으로 끌어당기는 거죠. 옆에서 보면은 자, 몸, 네. 이걸 좀 더 뻗어도 되는데 <laughs> 저는 잘 안 뻗어지니까, 자, 몸, 손. 자, 여기서 몸, 손. 이때 탁 끌어당기면서 낚아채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 다음에 여기서도 자, 몸 하고 탁, 손 이렇게. 그죠? 몸. 실제 던지는 동작을 취하는 거예요. 이렇게. 자, 하나, 최대한 멀리 높게 던지는 거예요. 하나, 둘, 셋. 자, 볼까요, 이제? 자, 몸, 손. 그러니까 몸, 손. 근데 <laughs> 몸, 손 하면은 딱딱 스윙이 끊어지니까 그렇게는 안 되는 거고, 이제 이해를 돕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아, 그러니까 몸, 손이 연결돼서 싹 올라가는 거죠. 그 다음에 다시 몸을 쓰고, 몸을 쓰고, 몸을 쓴 다음에 손을 탁 써주는 거예요. 이렇게. 마무리는 손. 그죠? 몸, 손, 몸, 손. 이때 뭐 지킬 건 특별한 건 없고, 이 팔꿈치가 이렇게 빠지지 않도록 하는 게 제일 중요한 거죠. 그리고 대부분이 오른손잡이잖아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 백스윙은 그래도 조금만 신경 쓰면 돼요. 예. 오른손에 힘이 있으니까 이렇게 잘 안 빠져요. 근데 우리가 스윙을 하라 그러면 대부분 어떻게 하냐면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지금처럼 여기서 그냥 확 잡 당기는 거예요. 이쪽으로. 그 치킨윙처럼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해요. 대부분의 피니시를 하라 그러면은 이 왼쪽 임팩트에서 이렇게 팔로스로 넘어가서 피니시 가는 궤도가 이게 정확하지가 않아요. 이렇게, 이렇게 빠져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아. 그래서 피니시가 안 되는 이유 중에 하나도 충분히 체중을 실어서 이렇게 던지고, 그죠? 던진 다음에 마지막 손을 탁 끌어당기면은 몸이 탁 서잖아요. 그죠? 근데 대부분 어떻게 하세요? 여기서 내리치죠. 공을, 공을 치려고 하니까 체중이 안 실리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laughs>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문제는 이제 체중 이동인 거죠. 이렇게. 네. 몸을 쓰고 손을 쓰고 몸, 손. 굳이 스윙을 순서를 이제 다시 설명한다면 몸이 가고 몸, 손, 다시 몸, 손. 이해가 되셨나요? 자, 몸, 손. 자, 이렇게 가슴까지 몸. 그 다음 마지막 마무리는 손. 여기서도 출발이 손이 아니라 몸을 쓰는 거죠. 이렇게. 몸을 쓰고, 몸을 쓰고, 그 다음 마무리는 손. 간단하지 않나요? 그죠? 어드레스, 테이크백, 뭐 cocking, back, top, down, 임팩트, 팔로스루, 피니시. 겉으로 이제 보여지는 동작을 이렇게 이차원적으로 이렇게 설명을 끊어서 이렇게 구분해서 설명하는 동작이지만은 지금 제가 하고자 하는 건 좀 더 간결하게, 예, 힘을 쓰기 위한, 결국에 이렇게 뭔가를 던진다는 거예요. 보낸다는 거니까 어떻게 하면 내가 그걸 하는데 이런 무게가 아니라 결국 클럽을 가지고 할 때는, 그죠? 갑자기 너무 가벼운데? <laughs> 자, 여기서도 자, 몸, 자, 몸, 그죠? 몸, 그러면 이게 관성이 생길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럼 마지막에 손, 그죠? 다시 여기서도 몸, 몸, 그러면 딸려 내려오잖아요, 그죠? 몸, 그 다음에 여기서 손, 그죠? 다시, 자, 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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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마무리는 손, 다시 몸, 몸, 손, 그죠? 몸, 손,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여기서도 자, 몸, 여기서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여기서 몸, 몸, 손, 이렇게. 자, 다시 몸, 몸, 자, 그 다음에 마무리 손, 다시 몸, 그죠? 몸, 손, 이런 개념으로 한번 연습장에서 한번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아, 처음에는 <laughs> 그렇다고 해가지고 몸, 손, 몸, 손 이렇게 끌어서 하면 안 되고, 이제 연결해서 할 수 있다. 불가리안 백이라든지 이렇게 메디신볼을 뭐 따로 구입할 필요는 없겠지만 뭐 해도 좋긴 하지만 집에 이런, 이런 덤벨 같은 거는 이렇게 다 가지고 계시잖아요, 그죠? 그래서 만약에 집에 굴러다니는 덤벨 있다고 그러면은 이걸로 스윙 연습 아까 제가 일러드린 대로 하는 것도 올겨울을 건강하게 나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여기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는데 도움이 되면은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끝!